그러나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뻐하고 즐거워할 것입니다. 시편 오 편 십일 절. 그러나로 시작합니다. 앞과 뒤의 대조입니다. 그러나 앞의 내용은 하나님께서 싫어하고 미워하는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인지 말합니다. 그러나 이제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누구나 기뻐합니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 중에서 이런 이런 사람들만 기뻐하고 즐거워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께로 피신하는 사람은 모두 다 기뻐하고 즐거워합니다. 조건이 없습니다. 악을 행하는데 눈 감아주는 것은 사랑이 아닙니다. 지은 죄를 회개하고 돌아오는데 조건을 다는 것도 사랑이 아닙니다. 어떤 못된 사람들의 주장처럼 선택받은 몇 사람들만, 우리 교리를 믿는 사람들만, 우리 교회만, 십일조를 잘 내는 사람들만, 주일날 예배 안 빠지는 사람들만 구원받는다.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하심의 조건을 내거는 사람들은 다 거짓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요 힘이시니 환난 중에 만날 큰 도움이시라. 시편 사십육 편 일 절입니다. 사랑 안에서 하나가 되다. 온기.